안녕하십니까? 네, 이 식물은 여름에 꽃이 피고 나서 원줄기가 쓰러지고요. 가을에 이렇게 잎이 새로 올라왔습니다. 봄이 온 것 같습니다. 아주 보기 좋습니다. 네, 이 식물이 초롱꽃과의 섬초롱꽃입니다. 꽃 모양이 옛날에 초롱불을 켜는 초롱을 닮아서 이름이 붙었고요. 이 섬초롱꽃, 초롱꽃, 금강초롱꽃이 색은 달라도 다 같은 모양이고요. 같은 초롱꽃과 식물들입니다. 네, 또한 이 초롱꽃과 식물로는 세 가지 초롱꽃 외에도 도라지, 더덕, 만삼, 잔대, 모시대, 영화자 등이 있습니다. 모두 나물로 좋고요. 또 약재로도 중요한 식물들입니다. 네, 특히 섬초롱꽃은 나물로 훌륭합니다. 나물 맛이 아주 좋습니다. 쓴맛이 전혀 없고요. 쌈이나 샐러드 등 생채로 이용할 수 있고 특히 살짝 데쳐서 무침을 하면 아삭한 식감과 함께 맛이 뛰어납니다. 잎과 줄기, 뿌리까지 식용 가능하고요. 또 굵은 뿌리는 더덕이나 도라지처럼 무침과 구이, 볶음, 장아찌 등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잎이 연하기 때문에 봄뿐만 아니라 가을에도 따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여름에 피는 꽃은 관상성이 아주 우수하고요. 꽃을 꽃밥이나 초무침, 꽃차 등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섬초롱꽃은 전초를 자반풍령초 또는 산소채라는 약재로 쓰고 맛이 달고 평온하며 독성이 없습니다. 네, 이 섬초롱꽃에는 인삼이나 오갈피나무에 많이 들어있는 사포닌이 풍부하고 안토시아닌, 이눌린, 비타민 A, 칼슘, 칼륨, 철분, 구연산 등 유익성분이 풍부합니다. 몸속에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세포 노화를 억제하고요. 면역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자주 먹으면 질병 저항력이 크게 좋아집니다. 네, 보익의 효능이 있기 때문에 원기회복에 좋고요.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 피를 맑게 하기 때문에 심장과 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며 면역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네, 또한 함유된 이눌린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므로 당뇨에 좋고요. 몸속의 독소를 해독하고 몸속 염증 개선과 통증을 그치게 합니다. 네, 보폐 작용이 있어서 폐를 보호하고 폐질환에 효과가 있고요. 기관지의 각종 염증, 가래를 없애주며 천식, 심한 기침 등 기관지에 좋은 약재입니다. 또한 소화기 질환에도 효능이 있고 해산을 촉진하며 어린이 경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이 섬초롱꽃 나물로 자주 이용해도 건강에 좋고요. 약재로는 전초 말린 것을 하루에 15 내지 20g씩 달여서 이용합니다.
네, 오늘 나물과 약재로 좋은 섬초롱꽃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